인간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식물을 추운 겨울에도 재배하겠다는 꿈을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꿔왔습니다. 그래서 1619년 독일 하이델베르크에서는 세계 최초의 온실이 등장했죠. 그런데 독일이 세계 최초라며 어깨에 힘 잔뜩 주고 뿌듯해할 때 고생했다며 등을 토닥여줄 수 있는 국가가 바로 한국입니다. 왜냐하면 이 온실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것이 다름 아닌 한국이니까요. 이에 대한 기록은 조선왕조 성종실록 제13권에 나와 있습니다. 독일에서 세계 최초의 온실이 등장하기 148년 전, 그러니까 1471년 11월 21일 궁궐에서 식물 재배를 담당하는 장원서가 성종에게 영산홍을 올립니다. 임금에게 꽃을 올리는 것이 그리 대수냐 하시겠지만 날짜가 11월 21일 겨울 초입입니다. 상식으로 알고 있듯 겨울에는 꽃이 피지 않는데 영산홍은 봄에 흐드러지게 피는 꽃입니다. 그러니까 봄에 피는 꽃을 겨울 초입에 올렸으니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지만 성종의 전교에 그 답이 있습니다. 겨울달에 꽃이 핀 것은 인위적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는 또 다른 기록으로도 남아있습니다. 위키피디아의 영어로 온실을 뜻하는 greenhouse를 검색하면 산가요록이 최초의 온실이라고 밝히고 있는데 이 산가요록은 1459년경 세종, 문종, 단종, 세조까지 4명 임금의 어의로 봉직하던 전순의가 쓴 생활과학서로 당시의 농업기술과 함께 술 빚는 법, 음식 조리법, 식품 저장법 등 생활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순의는 한의학 3대 저술 중 하나로 꼽히는 의방유치 편찬에 참여했고 식이요법서 식료찬요를 저술한 인물입니다. 특히 식료찬요는 건강의 근본은 올바른 식사에 있다며 음식을 통한 질병치료 방법을 적고 있어 한국 최초의 식치의학을 정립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식료찬요의 동전량 편에는 당시 온실건축에 관한 세 줄의 기록이 있습니다. 원문을 살펴보면 제일 먼저 임의의 크기대로 집을 짓되 삼면을 쌓아 가리고 종이를 발라 기름을 먹인다. 구두를 놓되 연기가 새어나오지 않게 하고 온돌 위에 한 자반 높이의 흙을 쌓고 봄나무를 심는다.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하되 바람기가 스며들지 않게 하고 날씨가 심하게 차가워지면 반드시 편비개를 두텁게 덧대어 창을 가리고 날씨가 따뜻하게 풀리면 철거한다. 매일같이 물을 뿌려서 방 안에 이슬이 맺힌 것처럼 하여 흙을 마르지 않게 한다. 벽 안쪽으로는 가마솥을 걸고 담 밖으로는 굴뚝을 세워서 저녁마다 불을 떼어 둥글고 긴 굴뚝으로 연결시켜 연기가 빠지게 하며 솥에서 나는 수증기로 방 안의 공기를 훈훈하게 만들어줘야 한다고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현재 비닐하우스가 떠오르실 텐데 지금도 한국에는 도시 외곽이며 농촌이며 할 것 없이 그야말로 비닐하우스 천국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세계 최초로 온실을 만든 것이 우리 조상이기는 한데 도대체 언제부터 한국에 이렇게 많은 비닐하우스가 생겼는지 말이죠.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2018년 유엔 식량농업기구 FAO는 전 세계적으로 토양오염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킬 목적으로 토양오염, 숨겨진 현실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는 토양오염의 주 원인을 산업활동의 부산물인 화학물질, 가정, 축산 및 생활 폐기물, 농화학제품, 석유에서 유래된 물질들에서 찾았는데 이들은 쓰레기 매립지에서 실수로 누출되거나 비료와 농약 사용, 처리되지 않은 폐수를 이용해 의도적으로 배출됩니다. 이는 사실 인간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오염물질은 독성 수준을 높여 농작물 수확량을 감소시켜 식량의 자급자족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뿐 아니라 이런 오염물질들을 흡수하고 성장한 농작물을 인간이 먹는다면 절대 이로울 리 없을 테니까요. 이런 심각성이 대두되면서 대체 방식으로 제시되는 것이 스마트팜인데요. 농작물은 사실 굳이 토양에 심지 않아도 적당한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아주 먼 옛날 농경시대부터 토양에 농작물을 재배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를 따르는 것이지 최적의 영양분과 수분 등이 공급되면 땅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죠. 그리고 현재 한국은 이 스마트팜 분야에서 엄청난 기술력을 축적해 수출길을 열었습니다. 중동, 아프리카 등이 주요 수입국이죠. 2023년 스마트팜 수출 실적이 무려 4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팜을 시설 원예라고 부르는데 유리 온실이나 비닐하우스를 이용하여 채소, 꽃, 과수 등을 재배하는 원예를 말합니다. 기온이 높아지며 각종 재해에 노출된 현대사회에서 그리고 땅이 좁은 우리나라 상황을 고려한다면 반드시 발전시켜야 하는 중요 분야죠. 그리고 스마트팜 이전에 한국을 휩쓴 것은 비닐하우스입니다. 현재 우리 국민 1인당 비닐온실 면적은 10제곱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많고 비닐온실 재배 면적은 2022년 기준 52,055헥타르로 대표적인 농업국가 중국에 이어 전 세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방 후 한국 농업사에서 손꼽히는 기술혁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1970년대 녹색혁명과 또 하나는 1980년대 백색혁명입니다. 우리 모두가 굶주리던 시절 다수확이 가능한 통일벼를 개발해 절대빈곤을 해결한 것이 녹색혁명이고 기후조건을 극복해 연중 작물 생산을 가능케 한 비닐하우스 기술 개발을 백색혁명이라고 합니다. 들판을 하우스로 온통 하얗게 물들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백색혁명을 설명하려면 역사를 꽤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1920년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인들의 채소 수요가 급증하자 창틀에 화선지의 일종인 반지를 덧대고 기름을 발라 사용했는데 온도는 갈탄난로를 이용해 조절했습니다. 이런 형태의 농업은 도시 근교에서 이루어졌고 압구정동 현대백화점 자리에 1963년까지도 그 시설의 일부가 남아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의 비닐하우스는 1950년대 후반 일본에서 시도되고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전쟁의 여파로 시설원예 기술은커녕 일본에서 사용했던 비닐도 생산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 사실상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시설원예를 연구해 성과를 만들어낸 인물은 박사도 학자도 아닌 김해에서 농사를 짓던 박해수 씨였습니다. 1926년 김해에서 소작농의 맏아들로 태어난 그는 양계사업 실패 후 감나무 과수원을 구입해 농사를 지었는데요.
푼푼이 모은 돈으로 다시 양계와 양돈을 시작했으나 이 역시 실패. 이러한 실패는 그에게 농사에도 공부가 필요하구나라는 사실을 깨우쳐줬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것이라곤 어릴 적 배웠던 기초 일본어 정도. 그는 즉시 당시 농업 선진국 일본의 영농서적과 영농잡지를 구해 밤낮 없이 연구에 매진하면서 시험 재배를 병행했습니다. 그러던 1958년 그는 한지에 기름을 먹이는 시도를 했습니다. 배추씨를 심고 그 위에 기름 먹인 한지 고가를 씌웠죠. 이 방법으로 2월에 배추 재배에 성공했고 11월에는 오이, 가지, 고추도 성공했죠. 11월에 오이를 본 1960년대 사람들의 반응은 대단했는데요. 이 성공으로 그는 한 줄기 빛을 봤습니다. 그리고는 아예 공업용 비닐을 씌워 만든 터널형 온실에서 오이, 가지, 고추를 재배하는 데도 성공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슨 박사나 공무원이 아니라 일반, 아니 실패한 농사꾼이 한국 농업혁명을 일으킨 겁니다. 그러던 1960년대 마침내 한국에서도 농업용 비닐이 생산되기 시작했고 그는 목재 말목에 대나무대를 휘어 연결하는 방법을 찾아내면서 비닐하우스 재배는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릴 적 지금처럼 쇠가 아닌 대나무대로 만든 비닐하우스를 기억하실 텐데요. 그리고 자신이 살던 마을부터 보급하기 시작해 김해 전체로, 경남으로, 전국으로 보급되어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이 나라가 아직 가난하고 배고팠던 시절 1960년대에 국가는 박 씨의 노력을 높이 샀습니다. 그는 1962년 농업기술상 수상, 1963년 동탑산업훈장 수상, 1966년 경상남도 자립상 수상, 1967년 5.16 민족상을 수상했고 박정희 전 대통령은 그를 만나기 위해 두 번이나 김해를 방문했다고 하죠. 18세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일만 했던 그는 1980년 결국 과로로 인한 중풍으로 쓰러져 5년 만에 흙으로 돌아갔습니다. 박해수 씨 덕분에 시작된 비닐하우스가 백색혁명으로까지 퍼지게 된 건 1970년대부터입니다. 포항제철과 울산화학공단 준공으로 철제 파이프와 농업용 필름이 양산되면서 시설 재배가 본격화된 것인데요. 박 씨가 거주하던 김해 지역을 중심으로 대나무 비닐하우스가 사용되기 시작했고 30여 년 동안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특히 1980년대는 식량 자급이 이루어지고 급격한 경제성장과 삶의 질에 대한 욕구가 증가하면서 신선채소에 대한 수요 역시 급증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우리가 보는 비닐온실이 대형화되면서 들판을 하얗게 물들였고 1990년대부터는 현대식 원예시설이 도입됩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에는 보온, 난방, 환기 기능은 물론 재해에도 안전한 비닐온실이 등장했는데요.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우수한 비닐온실, 비닐하우스 모델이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남미 등 개발도상국에 수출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시설원예를 만들어온 민족인 덕분에 비닐온실, 즉 비닐하우스와 관련된 다양한 기술도 속속 개발되었는데요. 지온을 상승시키고 수분을 유지, 작물 발아를 쉽게 만들어주는 비닐 멀칭, 과채류 생산성 토지 활용도를 늘린 터널 조숙 재배 기술, 고소득 작물을 위한 벤로형 고축고 연동 비닐 온실 모델을 개발해 바나나, 망고와 같은 아열대 과일도 온실에서 재배, 생산해 수출하기도 했죠.
이 백색혁명 시기 동안 온실구조와 자재가 현대화되며 겨울에 수박이나 딸기 같은 과일을 먹을 수 있는, 즉 채소 생산과 공급에 계절적 제한이 없어져 1년 내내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더불어 겨울철 채소 생산량도 크게 늘었는데요. 1970년 800헥타르에 머물렀던 시설 재배 면적은 2022년 52,800헥타르로 66배 넘게 증가, 시설 채소 생산액 비중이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시설 재배 농업 생산액은 전체 농업 생산액의 11%를 차지하게 되었죠. 그럼 비닐하우스 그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비닐하우스를 시설원예라고 소개한 이유는 이제 비닐하우스 그 이상을 바라봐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수년간 정체된 농업 생산엔 농촌 노동력 감소와 고령화, 농산물 수급 불안정, 복잡한 유통구조 등 농업을 둘러싼 대내외 환경이 녹록치 않기 때문이죠. 다행히 우리가 백색혁명을 통해 쌓은 데이터는 오늘날 스마트 영농이라 불리는 첨단 농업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연하다고 느끼는 것들은 과거 언젠가 누군가가 어려움을 이겨낸 결과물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놀라운 일이 이 땅에서 일어날 것이라 의심치 않습니다. 한겨울에 과일이나 채소를 먹을 때 한 번쯤 우리의 백색혁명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